혹시 주식 차트 보시다가요, 어? 하고 놀라신 적 없으세요? 캔들이 쭉 이어지다가 갑자기 뚝 끊겨 있는 그런 빈 공간이요. 이게 대체 뭘까 하고 궁금해 하셨을 텐데 오늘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이 갭에 대해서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, 바로 이거죠. 캔들이랑 캔들 사이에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이 미스테리한 공간. 오늘은요, 이 빈 공간이 대체 뭘 의미하는지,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우리가 이걸 어떻게 투자에 써먹을 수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가장 먼저 이 빈 공간, 우리가 갭이라고 부르는 게 정확히 뭔지 그 정의부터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
개념은 아주 간단합니다. 갭이라는 건요, 어제 장 마감했던 가격이랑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한 가격 사이에 거래가 아예 없었던 텅 빈 가격 구간, 그걸 말하는 거예요. 말 그대로 가격이 순간이동을 한 거죠. 점프.
아니, 그럼 이런 가격 점프는 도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? 그 비밀은 바로 장 마감 후의 시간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문을 닫은 그 밤 사이에 뭔가 큰일이 터졌다는 뜻이죠.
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자는 밤 사이에 어떤 기업이 엄청난 실적을 발표했어요. 그럼 아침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? 와, 어제 가격보다 훨씬 비싸게라도 내가 살래 하고 막 달려들겠죠? 바로 그게 갭 상승이고요. 반대로 끔찍한 악재가 터졌다면요? 큰일 났다. 어제 가격보다 싸게라도 빨리 던져야 돼. 이런 공포심리가 작용해서 갭 하락이 나타나는 겁니다.
저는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다고 생각해요. 갭은 뭐다? 투자자들의 기대감이나 공포심 같은 감정들이 하룻밤 동안 압축됐다가 아침 9시 땡 하는 순간 빵 하고 터져나온 흔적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정말 쉽죠?
자, 이제 갭이 뭔지 알았으니까 이 갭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움직이는지 세 가지 기본 원칙을 알아볼 거예요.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요. 주식 초보자라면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합니다.
첫 번째 원칙, 바로 갭 메우기입니다. 아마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. 갭은 반드시 메워진다. 주식시장의 아주 유명한 격언이죠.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. 갭 상승이 진짜 힘 있는 상승인지 알려면 반드시 거래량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. 만약에 거래량은 별로 없는데 가격만 껑충 뛰었다면 이건 힘이 좀 부족하다는 신호거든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다시 그 텅 빈 공간을 채우러, 즉 메우러 내려올 확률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갭 떴다고 무작정 따라붙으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그 이유입니다.
두 번째는 돌파 갭입니다. 이건 아주 강력한 긍정 신호예요. 특히 어마어마한 거래량까지 터져주면 그 신뢰도는 그냥 수직으로 상승합니다.
왜냐하면 오랫동안 이 가격 이상은 절대 안 돼 하고 막혀있던 그 단단한 벽을 거대한 거래량의 힘으로 가격이 점프해서 뚫어버린 거잖아요. 이걸 시장 참여자들이 다 같이 야, 이 주식의 이전 가격은 이제 의미 없어 라고 선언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자, 마지막 세 번째는 소멸 갭입니다. 이건 좀 조심해야 하는 신호인데요. 주가가 한참을 오르고 나서 거의 끝물에 갑자기 큰 갭이 뜬다? 이건 오히려 경고등으로 봐야 합니다. 마치 마라톤 선수가 결승선 앞에서 마지막 남은 힘까지 쥐어짜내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과열됐다는 신호이자 아, 곧 추세가 꺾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강력한 경고인 셈이죠.
자, 지금까지는 이론이었고요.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. 이론을 넘어서 가장 실용적인 부분, 바로 우리 한국 주식시장의 특성에 딱 맞춘 실전 전략을 알려드릴게요.
근데 왜 유독 한국 시장에서 갭 분석이 더 중요할까요? 그건 바로 미국 시장 때문입니다. 우리가 잠든 사이에 열리는 미국 증시의 성적표가 다음 날 아침 9시 우리 시장의 시작 가격에 고스란히 반영되거든요. 그래서 갭이 아주, 아주 자주 나타나는 거죠. 이제 한국형 갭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정말 핵심적인 규칙을 말씀드릴 건데요. 이 시간을 꼭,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바로 오전 9시 30분.
자, 이 9시 30분의 법칙. 이거는 정말 별표 5개짜리입니다. 아침 9시 땡 하자마자 갭으로 주가가 막 날아간다고 해서 절대 바로 따라 사면 안 됩니다. 어떻게 하냐고요? 딱 30분. 딱 30분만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. 그래서 9시 30분이 됐는데도 아침에 시작했던 그 가격 밑으로 안 빠지고 잘 버텨준다? 아, 이건 오늘 진짜 힘이 센 놈이구나 하고 판단할 수 있는 강력한 신호가 되는 거죠. 근데 반대로 30분에 못 버티고 줄줄 흘러내린다? 그럼 뭐다? 아하, 이건 갭 메우러 가는 가짜 상승이구나 하고 추격 매수를 멈춰야 하는 타이밍인 겁니다. 아시겠죠?
이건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역발상 꿀팁인데요. 간밤에 미국 시장이 폭락해서 우리 시장 전체가 공포에 떨면서 갭 하락으로 시작할 때가 있잖아요. 그때 그 공포를 이겨내고 오히려 시가보다 쭉쭉 올라가서 빨간불, 즉 양봉을 만들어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. 이건 뭘 의미할까요? 남들 다 파는데도 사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거잖아요. 즉, 숨어있던 매수세가 엄청나게 강하다는 증거라 아주 좋은 단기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이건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의 소중한 계좌를 지켜줄 아주 중요한 안전 규칙입니다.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막 7%, 10% 이렇게 너무 과도하게 갭상승한 종목은 일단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. 왜냐? 이미 수익을 본 사람들이 이때다! 하고 바로 팔아치우기 시작하거든요. 그런 매도세에 휘말리면 순식간에 손실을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종목은 그냥 아, 내 것이 아니었구나 하고 쿨하게 보내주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.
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한 겁니다. 이 비유 정말 완벽하지 않나요?
한국 시장의 갭은 뭐다? 밤새 미국이라는 전교 1등 형님이 풀어놓은 숙제. 그 결과를 아침 9시에 우리가 확인하는 시간이다. 이제 확실히 이해되셨죠?
자, 그럼 오늘 배운 내용들 머릿속에 오랫동안 남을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
딱 이 네 가지 체크리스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째, 갭은 그냥 빈 공간이 아니라 하룻밤 새 쌓인 투자자들의 감정의 폭발이다. 둘째, 그 폭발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려면 뭘 봐야 한다고요? 그렇죠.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증거를 확인해야 합니다. 셋째, 한국 시장에서 승부처는 어디다? 바로 9시부터 9시 30분까지의 골든타임. 이 30분이 그날의 방향을 결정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. 여러분의 진짜 무기는 빠른 손가락이 아니라 지켜볼 줄 아는 인내심과 관찰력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.
이제 여러분은 차트에서 텅 빈 공간을 봐도 더는 당황하지 않으실 겁니다. 오히려 그 공간이 나에게 기회가 될지 아니면 피해야 할 함정이 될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를 얻으셨으니까요. 여러분 모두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